쌍효록, 최창호, 최창민 형제가 효성과 우애로서 정려를 받기까지. 제이 부 효자정려 프로젝트의 시작.
안녕하십니까. 다음에서 인터넷 카페 주덕재를 운영하고 있는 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쌍효자 형제의 효자 정려 프로젝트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쌍효자 정려 프로젝트는 그 쌍효사가 살고 있는 순천에서 시작된 게 아니고 쌍효자의 선조들이 옛날에 살았던 남원에서 보내온 두 장의 통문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쌍효자는 그 순천 도호부 여수면 학동 바닷가에서 외롭게 살고 있었으나 남원 도호부 지사방 주암촌에는 이른바 양반 가문이라고 자처하는 전주 최씨들이 집성촌을 이루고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쌍효자가 살고 있는 여수면 학동에서 남원 주암촌까지는 고속도로를 승용차로 달려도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먼 거리이다. 당시는 아마 며칠은 걸어야만 갈 수 있었을 것이다. 남원에서 보내온 통문 중 한 장은 전주 최씨 가문 명의로 순천부 여수면 학동 주민들에게 보낸 것으로 쌍효자 형제가 효자로서 표창을 받을 수 있도록 추천해달라는 내용이다. 또 한 장은 남원 향교 명의로 순천 향교로 보낸 것인데 역시 같은 내용이다. 말하자면 counterpart를 달리하여 두 장의 통문을 보낸 것이다. 전주 최씨들은 여수면 주민들에게 통문을 보내어 쌍효자가 효자이므로 표창을 해달라고 관청에 주청하도록 만들고, 또 순천 향교로 통문을 보내어 여수면 주민들이 쌍효자의 행실을 관청에 추천하면 주변에서 호응하도록 만들었다. 남원의 전주 최씨들은 만약 쌍효자가 정려를 받게 되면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하여 적극적으로 추진한 것으로 보인다. 특히 가보로 전해오고 있는 십사 대조 최연손 선생의 교지 두 장을 증거물로 선뜻 내어놓은 것을 통하여 그들이 얼마나 적극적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다.
최연손을 통훈대부로 삼아 홍문관 교리에 임명한다. 천오백이십칠 년 이월 삼일 최연손을 통정대부로 삼아 승정원 도승지에 임명한다. 천오백삼십칠 년 오월 십이일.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교지는 임진왜란 이후에 나온 것들입니다. 왜냐하면은 임진왜란 이전에 나온 교지는 임진왜란 때 다 불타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귀합니다.
여러분이라면은 십사 대조가 물려주신 하나밖에 없는 유물을 남이 그 효자 정려 받는데 쓰라고 선뜻 내놓겠습니까? 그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남원에서 살고 있는 전주최씨들은 암계공의 그 교지까지 내놓으면서 효자 정려 프로젝트를 추진했다는 사실은 그분들이 얼마나 그 일에 적극적이었는가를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내용 중에서
밤마다 자리를 펴서 편안히 쉬게 해드리고 아침마다 문안을 드려 불편하신 곳은 없는지 살핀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어머님을 봉양하였다. 추울 때는 따뜻하게 해드리고 더울 때는 시원하게 해드리면서 모신다.
이런 이야기는 효자를 칭찬할 때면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일종의 관용구이다.
나이가 사십 세가 넘었는데도 같은 방에서 함께 거처한다.
이런 이야기도 형제간의 우애를 칭찬할 때면 항상 등장하는 일종의 관용구로 중국 옛날 이야기에 나오는 강굉이나 장공예의 고사와 연결하여 칭찬하기 위한 것이다.
강굉 형제는 한 이불을 덮고 자면서 우애를 즐겼으며 장공예 형제는 한 집에 모여 살면서 우의를 다졌다.
여기에서 한 가지 문제의 씨앗이 만들어지는데 당시 사십일 세에 불과한 최창호의 나이를 향교에서 보낸 통문에는
나이가 사십 세가 넘었는데도 같은 방에서 함께 거처한다.
라고 적었고 종중에서 보낸 통문에는
나이가 오십 세에 가까웠는데도 같은 방에서 함께 거처한다.
라고 적어서 과장한 것이다. 종중에서 보낸 통문에서 약간의 과장이 훗날 부풀려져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
옛날에는 그 모든 일이 개인 중심이 아니고 가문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쌍효자가 정려를 받게 되면 본인이야 뭐 당연히 그 세금과 부역을 면제받는 등 많은 혜택을 누리겠지만은 전주최씨 입장에서도 가문이 이른바 효자지문이라는 명예를 얻어서 명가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서겠죠. 제가 예전에 그 초서를 읽지 못해서 초서 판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 하담이란 분을 찾아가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분이 저한테 이 부채를 하나 이렇게 주면서 효자지문 후 효자 가문의 후손이라는 얘기죠. 이런 부채를 제가 받은 적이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남원에서 보내온 통문을 받은 여수면 주민 그리고 순천 향교 선비들이 어떤 행동을 취했으며 또 관청에서는 어떤 조치가 이루어졌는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